다리를 뒤로 들어 올려 한 발로 균형을 유지하는 과제입니다. 제자리에 서서 양팔을 어깨 높이까지 좌우로 벌리고 90도가 되도록 상체를 앞으로 숙여준다. 한쪽 다리를 뒤로 90도까지 중심을 잡으며 천천히 들어 올린 후 상체와 들어 올린 다리가 일직선이 되도록 하여 5초간 유지한다. 중심을 잡으며 천천히 일어나 반대쪽 다리도 같은 방법으로 실시한다. 지지하는 다리와 상하체의 각도가 90도 이상 되도록 한다. 움직임 없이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한다. 좌우 각 5초 동안 유지한다. 상체를 90도로 숙이지 않고 상체와 하체가 일직선이 되지 않는다. 몸의 균형을 잡지 못하고 좌우로 흔들린다.